육십 세가 넘으면 눈에 띄진 않아도 우리 몸에서는 조용히 큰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바로 근육이 줄어들기 시작하는 것인데요. 문제는 이게 단순히 체력이 떨어지는 정도가 아니라는 겁니다. 계단을 오를 때 숨이 차고 걷다가 자꾸 넘어지고 예전 같지 않다고 느껴질 때 이미 근육은 꽤 줄어든 상태일 수 있어요. 근육이 줄면 낙상 위험이 커지고 골절과 수술로 이어질 수 있고 심지어 당뇨, 치매 같은 질환의 위험도 높아진다는 연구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희망이 없는 건 아닙니다. 지금부터 근육을 지키는 방법만 잘 실천하면 예전처럼 건강하게 힘차게 생활할 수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나이가 들수록 줄어드는 근육을 이것만 드신다면 놀라울 정도로 단단하게 만드는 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건강 비결을 계속 들어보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제 다음 건강 비결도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년 넘게 환자들을 진료해 온 내과 전문의 최명철입니다. 지난 수십 년 동안 수많은 질환을 봐왔지만 최근 들어 제가 가장 자주 마주치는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근감소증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멀쩡해 보이지만 어느 날 갑자기 넘어져서 고관절이 부러지고 그걸로 오랫동안 누워 지내다 결국 건강이 급격히 나빠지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얼마 전에도 칠십 대 여성 환자분이 계단에서 넘어져 응급실로 실려왔습니다. 골절이 심했고 일상생활이 어려울 정도로 근육이 줄어든 상태였어요. 제가 진단한 건 단순한 낙상이 아니라 심각한 근감소증이었습니다. 그 환자분께 제가 처음 드린 처방은 약이 아니라 바로 식사였습니다. 이제부터는 드시는 것부터 바꾸셔야 합니다. 근육은 운동도 중요하지만 음식이 먼저입니다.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 근육 합성에 필요한 영양소들, 식단을 조금만 바꿨을 뿐인데 몇 달 후 그분은 다시 혼자 외출하실 정도로 회복하셨습니다. 그 음식 중 하나가 계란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고기는 소화도 안 되고 뭐 먹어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세요. 그런데 사실 계란만큼 간편하면서도 근육에 좋은 식품이 드뭅니다. 계란은 단백질의 질이 아주 높습니다. 우리가 음식에서 단백질을 섭취하면 몸은 그걸 분해해서 다시 근육을 만듭니다. 그런데 아무 단백질이나 먹는다고 다 흡수되는 건 아닙니다.
계란 단백질은 생물가라고 해서 우리 몸이 흡수해서 활용하는 효율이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다시 말해 계란 하나는 그냥 단백질 음식이 아니라 몸이 바로 근육으로 바꿀 수 있는 아주 효율적인 재료라는 거죠. 특히 노화가 진행된 분들, 즉 육십 세 이후에는 단백질 요구량이 오히려 더 많아집니다. 젊을 땐 조금만 먹어도 근육을 잘 유지하지만 나이가 들면 똑같이 먹어도 근육이 잘 안 붙고 쉽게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칠십 대 이상 어르신들께는 하루에 계란 한두 개 정도는 꼭 드시라고 말씀드립니다. 물론 콜레스테롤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죠. 예전엔 그런 인식이 있었지만 최근 연구들에서는 계란 섭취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에 거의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결과들이 많습니다. 기억나는 환자 한 분이 있습니다. 칠십이 세 남성분이셨는데 자꾸 다리에 힘이 없고 자주 넘어진다고 오셨어요. 식사를 들어보니 고기는 거의 안 드시고 밥이랑 국만 드시더라고요. 제가 아침에 계란 두 개, 반숙이나 삶은 걸로 드시고 점심이나 저녁엔 두부나 생선을 곁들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삼 개월쯤 지나 다시 오셨을 때 본인이 먼저 웃으면서 말씀하셨어요. 요즘은 다리에 힘이 생겨서 걸을 때 자신감이 붙었습니다. 그 말 들으면서 역시 가장 기본적인 게 가장 강력하다는 걸 다시 느꼈습니다. 계란은 저렴하고 어디서나 구할 수 있고 조리도 쉽고 흡수율도 좋습니다. 노화로 인한 근감소를 막기 위해서 하루 한두 개의 계란이 여러분의 몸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콩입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식습관을 물어볼 때 항상 한 가지를 꼭 확인합니다. 콩을 자주 드시나요? 많은 분들이 콩은 몸에 좋다는 걸 알고는 계시지만 구체적으로 왜 좋은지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는 잘 모르세요. 콩은 식물성 단백질의 대표 식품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 섭취가 중요해지는데 고기를 줄이고 싶은 분들에게 콩은 정말 훌륭한 대안입니다. 근육은 단백질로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육십 세가 넘으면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해도 해마다 근육이 일 퍼센트씩 줄어듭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어느 날 갑자기 힘이 없고 쉽게 지치고 다리에 힘이 빠지는 걸 느끼게 되죠. 특히 어르신들 중에는 고기보다 국이나 밥 위주의 식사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럴 경우 단백질이 턱없이 부족해서 근감소증이 빨리 진행될 수 있습니다. 콩은 그런 분들에게 딱 맞는 식품입니다. 삶아서 밥에 넣어도 좋고 두유, 두부, 된장, 청국장처럼 다양한 형태로 먹을 수 있어서 일상 식사에 부담 없이 포함시킬 수 있죠. 저에게 진료받으러 오셨던 육십팔 세 여성 환자분이 계셨습니다.
허벅지 근육이 많이 빠져서 계단 오르기가 힘들고 자주 주저앉는다고 하셨어요. 체력도 많이 떨어졌고 병원 검사에서도 근감소증 초기 소견이 보였습니다. 이분은 고기는 소화가 잘 안 된다고 하셨기 때문에 제가 권해드린 건 아주 간단했습니다. 하루 한 번은 콩을 챙겨 드세요. 두부 반모, 삶은 콩 한 줌, 혹은 무첨가 두유 한 컵 정도. 그렇게 식사에 콩을 조금씩 넣기 시작했죠. 세 달 후 이분이 오셔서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요즘은 아침에 일어날 때 다리에 힘이 들어가요. 계단도 훨씬 덜 힘들어요. 물론 기적처럼 갑자기 근육이 붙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꾸준한 단백질 공급, 특히 콩과 같은 소화가 잘 되고 흡수율 좋은 식물성 단백질은 노화로 인한 근육 감소를 늦추고 삶의 질을 확실히 바꿔줍니다. 게다가 콩에는 단백질뿐 아니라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폐경 이후 여성의 골다공증 예방, 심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저는 약을 처방할 때보다 이렇게 음식으로 몸이 바뀌는 걸 볼 때가 가장 기쁩니다. 그래서 단언할 수 있습니다. 콩은 나이 들수록 더 자주, 더 꾸준히 먹어야 할 최고의 식품 중 하나입니다. 세 번째는 채소입니다. 근육 건강을 이야기할 때 단백질, 고기, 계란, 콩 같은 것들만 생각합니다. 그런데 저는 진료실에서 꼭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단백질만으론 부족합니다. 채소 없이는 근육도 못 지킵니다. 근육은 단백질로 만들어지지만 그 단백질이 제대로 작동하려면 미네랄, 비타민, 항산화 성분이 함께 필요합니다. 그걸 어디서 얻느냐? 바로 채소에서 얻습니다. 채소에는 마그네슘, 칼륨, 비타민 씨, 케이, 엽산 등 근육의 수축과 이완, 회복을 도와주는 필수 영양소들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특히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근육에 쥐가 잘 나고 회복도 더디게 됩니다. 제가 예전에 진료했던 칠십사 세 남성 환자분이 생각납니다. 평소에 단백질은 잘 챙기시는데 자주 근육이 뭉치고 밤마다 다리에 쥐가 난다고 하셨어요. 피로감도 심하고 운동을 해도 금방 지친다고요. 식사를 들어보니 고기는 챙기시지만 채소는 거의 안 드시더라고요. 나물은 싫고 생야채는 속이 불편하다고 피하셨습니다. 저는 식단을 크게 바꾸는 대신 하루 한 끼만이라도 나물 반찬을 두세 가지 추가하시고 된장국이나 미역국처럼 채소 들어간 국을 꼭 곁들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바나나나 삶은 브로콜리 몇 조각이라도 드시도록 권했습니다.
두 달 정도 지나서 다시 오셨을 때 그분이 하신 말씀이 이랬습니다. 신기하게도 요즘은 다리에 쥐도 안 나고 운동에도 예전보다 훨씬 덜 피곤합니다. 우리가 채소를 몸에 좋다고만 알고 있지만 실제로는 근육을 보호하고 회복시키고 노화 속도를 늦추는 핵심 식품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산화 스트레스에 더 취약해지고 근육도 쉽게 손상되고 염증 반응도 커집니다. 채소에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들, 비타민 씨, 베타카로틴, 폴리페놀 같은 것들이 이런 염증과 손상을 줄여주고 근육 기능이 망가지는 걸 막아줍니다. 저는 그래서 환자들에게 늘 이렇게 말씀드려요. 근육 키우는 건 헬스장보다 식탁이 먼저입니다. 채소는 단순히 몸에 좋은 거가 아니라 노화를 늦추고 근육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식재료입니다. 네 번째는 황태입니다. 근육을 지키려면 고기를 먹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데 실제 진료실에선 고기 소화가 어렵다는 분들이 훨씬 많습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 어르신들은 기름지고 무거운 음식을 피하려 하시죠. 그래서 저는 종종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고기 대신 황태 드셔보세요. 근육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황태는 우리가 흔히 국이나 찜으로 먹는 친숙한 식품이지만 알고 보면 단백질 함량이 높고 소화도 잘 되는 매우 우수한 근육 보호 식품입니다. 특히 삶거나 국으로 끓이면 부드럽게 넘어가서 치아가 약하시거나 위장이 약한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어요. 황태에는 단백질뿐만 아니라 비타민 비군, 특히 비트웰브와 니아신, 그리고 아미노산 조성이 우수해서 근육 유지에 꼭 필요한 성분들이 고르게 들어 있습니다. 예전에 칠십오 세 여성 환자분이 계셨습니다. 평소에 단백질 섭취가 부족했고 근력이 약해져서 혼자 의자에서 일어나는 것도 힘들다고 하셨어요. 고기는 거의 안 드시고 주로 죽이나 국 위주의 식사만 하신다고 했습니다. 그때 제가 추천드린 게 바로 황태국이었습니다. 아침에 부드럽게 끓인 황태국 한 그릇만 드셔도 단백질이 꽤 들어가고 국물로 수분 보충도 되며 무엇보다 소화가 잘 돼서 부담이 없습니다. 저는 그분께 아침 식사로 황태국과 밥, 간단한 나물 반찬을 권했고 점심과 저녁에는 두부나 달걀을 함께 곁들이도록 했습니다. 두 달 후 외래에 다시 오셨을 때 환자분이 활짝 웃으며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요즘은 혼자서도 잘 일어날 수 있어요. 계단도 조금씩 올라가고 있어요. 황태국이 입맛에 딱 맞아서 매일 먹고 있어요. 사실 특별한 영양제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우리 식탁에 익숙한 음식만 잘 챙겨도 몸은 분명히 반응합니다. 황태는 저지방 고단백 식품이고 노화로 인해 줄어드는 근육량을 보완하는 데 아주 적합합니다. 게다가 글루타민, 아르기닌 같은 근육 회복에 도움이 되는 아미노산이 포함되어 있어 운동 후 회복, 염증 억제에도 긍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저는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황태는 나이 들수록 더 자주 드셔야 할 보약 같은 음식입니다. 몸에 무리가 없고 근육과 에너지를 채워주는 조용한 영웅입니다. 다섯 번째는 유제품입니다. 유제품은 뼈에만 좋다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저는 근육 건강과 노화를 늦추기 위해서도 유제품을 꼭 챙기라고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겪는 가장 큰 변화 중 하나가 근육량 감소, 이른바 근감소증입니다. 육십 세 이후부터는 매년 일 퍼센트씩 근육이 줄고 그게 누적되면 어느 날 갑자기 힘이 없고 계단이 무섭고 일어나기도 어려워집니다. 그럴 때 가장 중요한 영양소가 단백질인데 많은 어르신들이 고기는 부담스럽다고 피하세요. 그래서 제가 항상 추천드리는 게 바로 우유, 요거트, 치즈 같은 유제품입니다. 유제품은 소화 흡수가 빠르고 질 좋은 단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칼슘, 비타민 D, 마그네슘 같은 뼈와 근육 모두에 중요한 영양소가 함께 들어있어 노화로 인한 근육 손실과 골다공증을 동시에 예방할 수 있는 식품이에요. 실제로 제 환자 중에 칠십일 세 여성분이 계셨는데 체중은 정상이었지만 허벅지 근육이 많이 빠져서 걷는 게 힘들다고 하셨습니다. 식사를 보면 밥은 잘 챙기시는데 단백질 섭취가 매우 적더라고요. 고기는 잘 안 드시고 두부나 콩도 드문드문. 제가 물었어요. 우유는요? 요거트라도 드세요? 그랬더니 어릴 때만 먹었지 지금은 전혀 안 먹는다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아침 식사에 플레인 요거트 한 컵, 점심이나 저녁 후에 우유 한 잔, 혹은 슬라이스 치즈 한 장을 매일 드시라고 권해드렸습니다. 세 달 후 외래에 오셔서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 요즘은 계단 오르내릴 때 무릎이 훨씬 편하고 힘이 좀 붙은 느낌이에요. 아침마다 요거트 먹는 습관이 생겼어요. 사실 유제품은 누구나 쉽게 구할 수 있고 조리도 필요 없고 맛도 좋아서 꾸준히 먹기 좋은 식품입니다. 게다가 유청 단백질은 근육 합성을 자극하는 류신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해서 나이든 분들일수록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말합니다. 유제품은 그냥 간식이 아닙니다. 근육이 빠지는 걸 막아주고 노화 속도를 늦춰주는 하루 한 잔의 보약 같은 식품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나이 들면서 꼭 챙겨야 할 근육 건강 비결, 계란부터 콩, 채소, 황태, 그리고 유제품까지 함께 알아봤습니다. 누구나 쉽게 구할 수 있는 친숙한 음식들이지만 꾸준히 챙기면 여러분의 근육과 몸을 확실히 지켜줄 수 있습니다. 저도 삼십 년 넘게 환자분들 만나면서 가장 기본적인 것들이 가장 강력한 힘이 된다는 걸 늘 느끼고 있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은 식탁 변화로 건강한 노화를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이 평소 어떤 음식으로 근육 건강 챙기시는지 또는 궁금한 점 남겨주세요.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